오늘은 학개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공부하게 될 말씀은 학개 선지서입니다. 학개 선지서는 구약 성경 중에서 소선지서에 해당되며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학개라는 선지자에게 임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들을 성령의 감동하심에 의해 기록한 선지서입니다. 주된 주제와 내용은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부흥과 성전 건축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씀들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학개 선지서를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앞서 내용의 이해를 돕기 위해 학개 선지서가 어떠한 선지서이며 이 선지서의 기록 목적과 시대적 배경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개 선지서가 가지고 있는 핵심 주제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학개 선지서가 어떠한 선지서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학개 선지서의 저자는 학개라는 선지자입니다. 학개서 2장 3절에 보면 학개 선지자가 솔로몬의 성전에 대한 옛 추억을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성경학자들은 학개 선지자가 솔로몬 성전이 무너지기 전의 모습을 직접 목격한 사람으로 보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그가 어릴 적 바벨론 침략에 의해 포로로 끌려갔다가 그곳에서 포로 생활을 경험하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귀환한 사람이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가 어린 나이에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더라도 바벨론 포로 생활이 70년 정도 되니까 최소한 그는 70세가 넘는 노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지금의 관점으로 보아도 아주 늦은 나이에 부름받은 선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록 늦은 나이에 부름받은 학개 선지자였지만 많은 고난과 연단의 세월을 경험했기에 오랜 연륜에서 묻어나오는 깊은 통찰력을 가진 귀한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학개라는 이름의 의미에는 나의 절기 혹은 나의 명절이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대부분의 절기와 명절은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에 근거하여 절기와 명절을 지켰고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에 잘 지킬 때에는 항상 절기와 명절의 날을 기쁨과 즐거움의 시간으로 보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의 이름을 통해서 학개 선지자의 부모가 어떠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자녀의 이름을 지었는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학개 선지자가 태어난 시기는 남유다 왕국이 내적으로 부패해 있었고 외적으로 외세 침략을 당하고 있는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나라의 지도자들은 부패했고 일반 백성들은 도덕적 윤리적으로 매우 타락해 있었으며 대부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상 숭배의 범죄에 깊이 빠져 있었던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더욱이 밖으로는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끊임없이 남유다 왕국을 괴롭히고 있었고 나라의 국운이 풍전등화의 위기 가운데 있었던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학개는 이렇듯 나라가 매우 어둡고 불안한 상황 가운데 태어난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학개 선지자가 태어난 시기에는 더 이상 절기와 명절이 기쁨과 즐거움의 날이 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불안한 대내외적인 상황으로 말미암아 매일매일이 슬프고 고통스러운 날이었습니다. 이렇게 참으로 어둡고 암울했던 시대를 살고 있던 학개 선지자의 부모는 새롭게 태어나는 자신의 자녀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그분의 백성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의 날을 다시 허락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자녀의 이름을 나의 절기와 나의 명절인 학개라는 이름으로 짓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을 다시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학개라는 이름을 지은 것이고, 그러한 간절한 신앙이 학개라는 이름을 지은 부모들의 믿음과 소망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의 기도는 당장 큰 빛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나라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자유를 허락하여 주셨고 학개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선지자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의 기쁨과 소망의 말씀들, 약속의 말씀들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 한 개인을 사용하셨습니다. 오래전 학개를 통해 가지고 있었던 부모들의 기대와 소망, 자녀를 위해 하나님께 간구했던 기도들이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아무리 암울한 시대를 살아도 하나님을 향한 기도와 소망을 포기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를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 백성들의 소망과 기도는 절대로 하나도 땅에 떨어지거나 헛되게 낭비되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을 유일한 소망으로 삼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이들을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그들의 소망과 기도를 이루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학개 선지자와 같은 시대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활동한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의 이름은 스가랴입니다. 성경책에도 보면 학개서 바로 다음에 스가랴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학개 선지서는 총 2장이라는 짧은 내용만 기록되어 있는데 스가랴 선지서는 총 14장이나 되는 아주 긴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개 선지자는 노인의 나이에 선지자로 부름받았지만 스가랴 선지자는 젊은 나이에 선지자로 부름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볼 때 젊은 나이에 일찍 부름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기록한 스가랴 선지자가 더 좋은 환경과 조건에서 쓰임받은 것 같고, 이에 비해 늦은 나이에 부름받고 아주 짧은 성경을 기록한 학개 선지자가 더 불리한 상황과 조건에서 쓰임받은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어떠한 조건과 상황, 어떠한 업적이나 성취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명심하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세울 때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고 가르치는 일을 잘 감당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에는 많이 쓰임받고 적게 쓰임받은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덜 귀한 종이나 반대로 더 귀한 종은 없다는 것입니다. 학개 선지자가 스가랴 선지자에 비해 늦은 나이, 인생의 황혼을 바라보는 시기에 부름을 받았지만, 그리고 적은 분량의 하나님 말씀을 기록했지만 그는 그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 모두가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요 주인 되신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잘 감당한 충성된 청지기들입니다. 우리는 학개 선지자의 모습을 통해 남과 나를 비교하려는 잘못된 비교의식과 열등의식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 하고, 동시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모든 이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모두 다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에 높고 낮음이 없고 더 귀하고 덜 귀한 것이 없다는 사실을 명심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학개 선지서의 기록 목적과 배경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학개 선지서의 주된 내용은 70년 바벨론 포로 생활이 끝난 이후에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신앙생활에 대한 권면과 교훈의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하자마자 제일 먼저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 열심을 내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가나안 땅 안에 자리 잡고 있었던 여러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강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일을 벌였습니다. 성전을 건축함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가 되어 영적 부흥을 이루는 것을 주변 이방 민족들이 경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 민족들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압력을 가해 성전 건축을 진행하지 못하도록 집요하게 막았습니다. 당시 바사제국이 통치하고 있었던 시기인데 고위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고 왕에게 거짓된 상소를 올려 국가의 공권력으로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도록 방해까지 합니다. 이러한 방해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건축을 중단하게 됩니다. 이렇게 약 15년이란 세월이 지납니다. 15년이란 세월이 지났지만 당시 성전 건축을 진행하자라는 말이 아무에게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처음 포로 생활에서 귀환하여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열정과 열심을 모두 잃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 귀환자들이 처음 고향 땅으로 돌아왔을 때 모든 땅이 황무지였고 이 황무지에서 새로운 삶의 터전을 일구며 힘든 일상을 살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의 번영과 영적인 부흥을 꿈꾸며 부푼 마음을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백성들이었지만 삶의 고단함 때문에 자신들이 갖고 있던 꿈을 망각하게 됩니다. 더욱이 이방 민족들의 방해와 바사 정부가 성전 건축을 막는다는 좋은 핑곗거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현실적인 어려움이라는 이유 때문에 먹고 사는 것이 먼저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백성으로서 영적인 부흥에 대한 소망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이러한 시기에 학개 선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계시의 말씀을 받아 영적 부흥을 위한 성전 건축의 일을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진행하라고 촉구하게 됩니다. 너무나도 다행인 것은 학개 선지자의 성전 건축 촉구의 말씀에 백성들이 귀를 기울였다는 것입니다. 학개 선지자를 통해 선포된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자신들을 반성하며 그동안 자신들이 잃어버렸던 성전 건축에 대한 열망을 다시 갖게 됩니다. 비록 지금까지 자신들의 삶을 위하여 하나님의 일을 등한시 여겼지만 하나님 일보다 자신들의 일을 우선시 여겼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자 그들은 그들의 잘못을 돌이키고 회개하게 됩니다. 지난날을 반성하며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현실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아직 남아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15년 동안 중단되었던 성전 재건의 사역이 다시 진행되었고 하나님의 은혜의 도우심으로 마침내 하나님의 성전을 완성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학개 선지서의 핵심 주제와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학개 선지서는 성전 재건 촉구라는 핵심 주제를 중심으로 크게 두 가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는 성전 건축이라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아서 오는 불행에 대한 말씀과 또 하나는 성전 건축이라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받게 되는 축복과 영광에 대한 말씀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성전 재건의 중요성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70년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재건하는 일을 최우선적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변에 살고 있던 이방 민족들의 방해로 말미암아 성전 재건의 노력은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주변 이방 민족이 가나안 땅을 관할했던 바사 고위 관리들에게 뇌물까지 주며 성전 건축을 방해했고 바사 제국 왕에게까지 거짓 상소를 올려 결국 성전 건축이 법적으로 중단되어지도록 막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 마음속에 성전 건축에 대한 불붙은 의지와 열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인 여러 어려움과 장애물로 인하여 좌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한번 열의를 가지고 시작했다가 여러 가지 주변 환경이나 조건 때문에 그 일을 성취하지 못하면 힘이 빠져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시도할 수 있는 의지와 열정을 상실하고 맙니다. 아마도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신 상태도 그와 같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성전 건축에 대한 이야기만 나와도 더 이상 아무런 감흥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너무나도 크게 낙심한 이들은 성전 건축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는 이야기까지 하게 됩니다. 본문 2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이 말씀은 지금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도 아니고 시기도 아니라고 백성들이 말하고 있음을 하나님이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 민족들이 거세게 방해하고 바사 제국도 법적으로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으며 더욱이 땅을 개척하고 생활을 영위하는 이 시기에 성전을 재건하는 것은 시기적으로 옳지 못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성전 재건을 미루게 된 세월이 어느덧 15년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15년 동안 지켜본 결과 결국 성전 재건을 미룬 것은 현실적인 어려움, 환경적인 제약 때문이 아니라 그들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과 신앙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지적하고 계십니다. 지금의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귀환자들이 70년 동안 살아온 생활의 터전을 버려두고 왜 다시 가나안 땅에 돌아왔습니까? 바사 제국에 있으면 바사의 시민으로서 살 수 있는데 굳이 왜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 모든 것이 무너져 있는 허벌판의 땅 가나안으로 돌아왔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과 민족이라는 신앙의 정체성을 온전히 회복하기 위해서가 아닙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온전히 회복하기 위해 거룩한 뜻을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귀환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덧 먹고 사는 문제로 말미암아 혹은 현실에 안주하고자 처음 가졌던 거룩한 뜻을 망각하고 잊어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신앙의 거룩성과 순수성, 우선순위를 잃어버리자 자연스럽게 그들의 삶이 속화되어 가기 시작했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점점 소홀해지게 됩니다. 영적으로 점점 피폐해집니다. 영적인 상태, 특별히 신앙의 상태는 당장 눈에 드러나거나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피폐함에 대한 상태가 어떠한지 보여주기 위해서 그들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본문 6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6절과 이어지는 9절 그리고 11절에서는 그들이 지은 농사가 잘 되지 않은 이유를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셨기 때문이고 이는 곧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가 하나님 보실 때 좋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율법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잘못을 뉘우치게 하기 위해 농사가 잘 되지 않는 징계를 주신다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농사가 안 되는 것이 반드시 죄로 인한 것은 아니지만 지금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는 흉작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으로 인해 발생한 것임을 학개 선지자가 직접 지적하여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학개 선지자를 통해 이러한 경고의 말씀, 질책의 말씀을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달게 받았습니다. 본문 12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자신들의 영적 상태가 피폐해져 있었다는 사실과 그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뜻에 우선순위를 두는 삶이 아니라 그저 자기 자신의 안위만을 위해서 인생을 살아왔던 것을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다시 성전 건축을 진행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다시 성전 건축을 진행하기로 결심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그들과 함께 하시고 도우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완성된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될 것임을 선언하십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여 성전 건축을 다시 진행하지만 여전히 여러 가지 현실적인 어려움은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과거와는 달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의지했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 어려움들을 잘 헤쳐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전 재건의 일을 무사히 잘 끝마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학개서의 가장 핵심 주제는 성전 건축에 대한 촉구이며 내용은 성전 건축 촉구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학개 선지서 말씀을 공부하면서 주의해야 할 것은 성전 재건에 대한 메시지를 단순히 교회 건물이나 예배당을 건축하다는 가르침으로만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성전은 율법에 기록된 종교적 의식을 시행하는 장소였고 한 발 더 나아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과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가운데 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상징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율법에 성전의 중요성을 가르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성전 건축이란 유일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온전히 회복한다는 영적 부흥의 의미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성전 건축을 통해 온 인류의 구주가 되시는 메시아 오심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메시아에 대한 대망과 기다림의 신앙을 잃지 않고 간직하기를 바라셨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무너졌던 성전을 재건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학개 선지서는 표면상 성전 건축을 주제로 이야기하고 있지만 좀 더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들의 인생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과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신앙의 우선순위를 바로 해야 함의 중요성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인간의 힘과 능력과 지혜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 즉 인간의 한계성과 연약성도 알려주고 있는 성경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들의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렇게 온전히 살지 못하는 우리들의 한계성과 연약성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연약성과 한계성은 우리들의 능력이 부족한 것도 있지만 그 중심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결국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고질적인 죄악성과 연관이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도우심이 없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 불순종과 거역만 일삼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학개 선지서 말씀을 통해서 제일 먼저 신앙의 우선순위를 바르게 하는 것의 중요성을 배우고 그 다음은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없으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절실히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즉 우선순위의 문제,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대한 순종의 문제를 단순히 우리의 열심과 열정, 우리의 의지로만 해결하고 감당하려고 하는 어리석은 자세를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열심과 열정, 의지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전부가 되고 그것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 그리고 성전 재건을 시도했던 것에 대한 실패를 통해서 이러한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앞으로 배우는 학개서 말씀을 통해서 신앙생활이란 우리의 열심과 열정으로만 이어나갈 수가 없는 일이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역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실력으로만 온전히 감당해낼 수 없다는 사실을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 자신을 의지하거나 신뢰하지 않고 오로지 우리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학개서 말씀을 통해서 아주 절실히 깨닫고 배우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